10만원 정도 하는 거 어떤가요? 저 대신 콜투 한번 띄워보실래요? 아, 대리작 해드립니까? 금손 중에 금손. 바로 큐큐브지. 이틀 차에 8렙이요? 천천히 하시는 거죠, 처음에 어려우면. 예. 안녕하세요. 템칸 있나? 오케이, 템칸 있고. 자, 이번에 해볼 거. 어? 선생님. 야, 이 선생님 저 때문에 돈 버셨습니다. 자, 이거 초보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콜투암스 재료에 우음룬 아니고요, 오음룬이에요. 오옴. 우음룬으로 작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 룬 날리실 뻔했어요, 지금 다. 다행이다. 나한테 맡겨서 다행이네요. <laughs> 이거 아니에요, 재료가. 오옴이에요. 오음룬이 비싸요. 다른 것도 좀 아이스트룬, 이거 이스트랑 말룬도 어느 정도 있지만 오음룬 때문에 이 콜투가 더 비싼 거거든요. 큰일 날 뻔하셨네. 야, 다행이네. 돈 버신 겁니다, 이거 솔직히. <laughs> 다행이네요. 이런 실수 할 수 있지, 근데. 아, 이거 아까 그 누구더라? 수수께끼에 들어가는 것도 자룬이랑 베르룬이랑 이 아이드룬 들어가거든요, 아이드룬. 근데 실수로 에드룬 박으신 분이 있대. 자, 에드베르. 야, 그런 거 조심하십시오, 진짜. 이거 명칭 끝까지 잘 확인하시고 꼼꼼하게 <laughs> 그러고 작화해야 됩니다, 룬워드는. 다행이네. 예. <laughs> 띄워준 것보다 더 감사할 만하다, 이거 솔직히. <laughs> 즐게 마십시오. 오음룬만 구하시면은 다시 찾아오시죠.